청하 여러분들의 청정한 게임 유튜버 청원입니다. 마인크래프트는 그냥 플레이해도 참 재미있는 게임이지만 유저들이 만든 모드를 활용해서 새로운 컨텐츠를 넣어 플레이하는 것도 정말 재밌는 게임입니다. 이러한 모드들은 소소한 편의성을 제공하는 것부터 아예 게임의 성격을 바꿔버리는 초대형 모드도 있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중에서도 마인크래프트의 틀 자체를 파괴해버리는 대격변급 모드들을 알아보러 가봅시다. 마인크래프트 하면 블럭이고 블록하면 마인크래프트죠. 그만큼 사각형의 각진 블록들은 게임의 기본 중에 기본인 요소인데요. 그러나 no cubes 모드는 이런 마인크래프트의 상식을 완전히 뒤엎은 모드입니다. 이는 각져 있는 마인크래프트 속 수많은 환경들을 부드럽고 완만한 곡선의 형태로 바꿔버렸는데요. 특히나 지하 동굴들도 동글동글해져서 나름대로 현실에 더 가까워졌습니다. 무려 처음 출시된 지 몇 년이 훌쩍 지난 꽤나 오래된 모드라서 이거를 들어보거나 알고 있는 분들도 꽤 될 것 같은데요. 여기에 추가로 shader라든지 고화질의 텍스처팩을 사용한다면 조금 더 현실적인 게임이 될 것입니다. 물론 마인크래프트가 사각형을 베이스로 만들어져서 몇몇 블록들의 경우 제대로 곡선이 되지 않는다거나 실제 게임 플레이에서는 블록과 블록 사이의 경계가 애매해서 무언가를 만들거나 광산질을 할 때도 여러모로 불편한 문제들이 생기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사각사각 각진 게 마인크래프트의 매력이라고 생각해서 뭔가 이렇게 둥근 건 어중간하게 그래픽 구린 게임 같아 오히려 이상한 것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둥그런 마인크래프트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마인크래프트에는 딱히 물리법칙을 구현해놓은 게 없는 편인데요. 기껏해야 자갈이나 모래가 아래로 떨어지는 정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러한 마인크래프트 속 세상이 뭔가 밋밋하다고 생각했다면 조금 과할 정도의 물리 엔진을 게임에 적용해주는 모드가 있었는데요. Physics라는 이름의 이 모드는 블럭들이 부서지면 산산조각이 나면서 주변에 흩뿌려지고 나무를 캐도 이렇게 펑 하면서 조각조각으로 나뉘어 떨어집니다. 좀비나 다른 엔피씨를 공격해 죽이게 되는 경우에도 몸이 조각조각 나뉘며 동물을 죽일 때도 조금 잔인하지만 이렇게 산산조각을 낼 수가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티엔티 같은 폭발성 무기를 사용하면 블럭들까지 크게 흩뿌릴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면 물리엔진 모드라기보다 산산조각 모드가 맞지 않나 싶기도 하지만 말이죠. 굉장히 매력있는 모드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렇게 블럭들이 흩날리는 연출들은 좋지만 무게가 다 가벼워 보이게 이리저리 흩날려버려서 다 무슨 풍선같이 느껴지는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이 모드는 출시된 이후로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면서 점점 현실적인 표현들을 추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언젠가는 다른 유명 게임들만큼 더욱 사실적인 묘사가 가능해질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rlcraft는 정확하게 말하면 모드라기보다 모드팩에 가까운 여러가지 모드를 합쳐놓은 합본입니다. 리얼 마인크래프트의 약자인 rlcraft는 쉽고 여유로운 마인크래프트 속 세계를 거의 무슨 다크소울급 위험천만한 세계로 바꾸는 극한의 하드코어 모드인데요. 무려 다운로드 수만 천만 건 가까이 되는 나름대로 근본 모드팩이라 할 수 있는 녀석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징적인 부분들을 설명하자면 캐릭터는 부위별로 체력이 나뉘어져서 다리나 발을 다치게 되면 잘 뛰지 못하고 몸통이나 머리에 체력이 떨어지면 바로 죽어버리는데요. 또 온도나 목마름의 요소가 생겨서 사는 환경이나 수분 보충까지 신경 써줘야 합니다. 그렇다고 게임이 마냥 어려워지기만 하는 것도 아닌데요. 게임에는 다양한 새로운 몬스터들, 새로운 아이템들이 추가되고 수많은 탐험 요소가 생겨서 무사히 돌아보기가 힘든 거지 볼거리나 즐길거리를 대폭 늘려줬습니다. 또한 현실적인 묘사에도 신경을 써서 현실적인 횃불이라든지 사운드에도 많은 변화를 주고 평소에 게임하면서 자주 사용했던 에프 쓰리와 같은 방법으로 게임 밖에서 좌표를 보는 것을 막아버리고 지도나 나침반을 이용해야 하는 걸로 바꿔버렸습니다. 또 따로 침대를 써서 스폰 지점을 설정하지 않으면 죽을 때마다 다른 곳에서 살아나 스폰 지점 주변에 이득을 취하기도 힘들어졌는데요. 이처럼 마인크래프트에 익숙한 분들이라면 뭔가 당연시되었던 요소나 꼼수로 쓸만한 부분들까지 전부 막아버리거나 현실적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이외에도 기본적인 시야나 다른 연출들까지 게임을 하면서 정말 많은 게 바뀌었다는 것이 느껴질 텐데요. 이렇게 많은 변화가 있었지만 이것들을 적절히 잘 섞어서 그만큼 큰 인기를 끌었던 것이겠죠. 그럼에도 여기에 문제가 있다면 게임에 적응하기가 매우 힘들다는 것입니다. 마인크래프트를 처음 했을 적 기억을 떠올려보면 첫 시작이 쉽진 않았을 텐데요. 조합법도 그렇고 게임에 익혀야 할 게 너무 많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기서는 그렇게 힘들게 익힌 상식들이 제대로 통하지가 않는데요. 아마 처음 시작부터 나무가 안 캐져서 당황할 겁니다. 현실적으로 손으로 나무를 캘 수는 없어서 여기에서는 못 캐기 때문인데요. 그 뒤에 아이템도 직접 우클릭으로 하나하나 먹어줘야 했습니다. 자동으로 인벤토리에 들어가는 것도 현실적이지 않기 때문이죠. 초반에 가장 고역인 나무를 구하는 법을 잠깐 설명하자면 물가로 가서 자갈을 캐서 부싯돌을 얻고 부싯돌을 돌에 대고 우클릭으로 깨서 조각으로 만든 뒤 이걸로 부싯돌 칼을 제작하고 부싯돌 칼로 잔디를 캐서 섬유질을 모으고 그걸로 부싯돌 손도끼를 만들고 그걸로 나무를 캐시면 됩니다. 그리고 캔 나무는 판자로 제작이 따로 안되고 나무를 가져다 놓고 손도끼로 우클릭해서 판자로 만들어줘야 하는데요. 이렇게 시행착오를 거치거나 공략을 보면서 조금씩 게임에 적응을 해야 하는데 게임에 위협이 되는 요소가 또 너무나도 많아서 그 과정에서 자꾸 죽어 안 그래도 어려운데 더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저도 잠깐 플레이를 해보았는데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정말 수십 번은 죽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중에도 이렇게 즐길 거리 많고 하드코어 그 자체인 마인크래프트를 즐겨보고 싶다면 여기에 한번 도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역대 가장 유명한 마인크래프트 맵 중 하나인 스카이블럭 이후로 이렇게 극한의 상황에서 살아남는 형식의 맵 또는 모드가 여러 만들어졌었는데요. 예를 들어 모든 블럭이 한 블록씩 구성되어 이리저리 신컨으로 점프 뛰어가며 떨어져 죽을 각오로 계속 게임해야 하는 특이한 맵도 있고, 어린 왕자네 행성처럼 자그마한 네모 위에 이것저것 만들어져 있는 초소형 행성에서 살아남는 맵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우는 조금 더 특이한 경우가 아닐까 싶은데요. 컴팩트 어쩌고라는 꽤나 복잡한 이름의 이 모드팩은 모드와 맵을 결합해 만들어낸 팩이라고 합니다. 제목에 있는 이거는 밀실 공포증이라는 뜻인데요. 그 말에 걸맞게 여러분은 삼삼삼이라는 매우 좁은 공간에 갇힌 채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이 코딱지만한 공간에서 작은 기계 하나 만들고 최대한 공간을 활용해 살아나가야 하는데요. 굉장히 매력적인 컨셉의 모드지만 이 역시 쉬운 녀석은 아니었습니다. 일단 여러가지 산업, 기계 관련 모드들이 같이 들어가는데 제대로 된 탐험이나 자원을 구할 수 없는 이 맵의 특성상 이런 추가된 요소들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제대로 게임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인데요. 게다가 영어가 기본이라 한층 더 플레이하기 까다로운 모드였습니다. 마인크래프트의 핵심적인 요소인 넓은 맵의 탐험과 건설을 아예 불가능하게 만들어버렸다는 점에서 굉장히 특이한 방식의 모드가 아닌가 싶은데요. 혹시 이런 기계 관련한 모드나 영어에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이 좁은 공간에서 살아남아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각진 지형지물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모드가 있었으니 각진 게임 내 애니메이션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모드 충분히 있을 법하죠. 아무래도 캐릭터들까지 네모 블록의 조합이다 보니 여러 모션들이 부드럽게 연출되는 게 쉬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완전히 뒤바꿔줄 새로운 모드인 mo bend 모드는 여러분들을 포함해 다른 몹들이나 엔피씨까지 수많은 게임 내 캐릭터들의 동작을 훨씬 유연하고 자연스럽게 바꿔주는 모드인데요. 여러분들이 걷거나 달리는 모션은 물론이고 주먹을 내지르는 모션, 사다리를 오르고 내리는 모션, 수영을 하는 모션 등 여러분들이 지금 봐도 눈에 띌 만큼 자연스러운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몬스터들의 경우에도 좀비는 조금 더 좀비스럽게 걸어오고 거미의 경우가 압권인데 모든 다리가 제각각 부드럽게 움직이는데요. 두 경우 모두 움직이는 모션만 바뀐 건데 훨씬 이전보다 무서워진 것 같습니다. 앞선 경우들은 모두가 오리지널 게임에 비해 너무 심하게 바뀌어서 적응하기 힘들 수도 있다고 하면 얘 같은 경우에는 게임에 큰 변화를 주면서 동시에 게임 플레이가 바뀌는 것은 없기 때문에 그러한 걱정이 있으셨던 분이라면 이 모드를 한번 시도해보는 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사실 모드는 아닌데 텍스처팩 하나만으로 게임의 분위기를 완전 바꿀 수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 경우는 생각나시는 게 각자 다를 것 같은데 최근 고화질로 등장한 마인브릭스의 경우 게임 내 모든 요소들을 레고풍으로 바꿔주는 재미있는 텍스처팩입니다. 겨우 텍스처팩인데 레고 느낌이 살겠어 라고 생각한 게 무색할 정도로 게임의 분위기를 완전 장난감같이 바꿔주는데요. 처음에 개발자가 촬영했던 사진을 보고 깜짝 놀랐었는데 거의 무슨 마인크래프트에서 찍은 사진인지 현실에서 마인크래프트 레고 가지고 만든 사진인지 헷갈릴 정도였기 때문입니다. 이 텍스처팩은 백이십팔 해상도의 경우 무료로 배포되고 있고 고화질은 유료로 배포되어 궁금하신 분들은 원하는 해상도에 맞춰 게임을 해볼 수 있을 텐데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게임을 확 바꿔주는 모드가 아닌 텍스처팩은 또 뭐가 있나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소개한 녀석들은 몇 개를 제외하고는 이거 하나만 깔아도 이게 마인크래프트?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완전 내용을 바꾸었던 녀석들입니다. 이외에도 워낙 게임에 모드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던 모드들은 훨씬 더 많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마인크래프트의 틀을 파괴한 모드는 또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